안녕하십니까, 농부목사입니다. 저는 아침에 밀모래자연학교 사농장에 나와 있습니다. 홍산 마늘밭인데요. 엊그제 비가 내려서 가는 요소를 내포를 줬는데, 이 프릴 요소는 입자 자체가 가느다랗기 때문에 금방 녹기도 하고, 또 오늘 <clears throat> 어제 제가 이제 그 토양 중에 잔류 비료량, 이시량을 측정하는 테스트기를 가져와서 밭의 구석구석을 전체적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, 먼저 비료 주기 전보다는 상당히 수치가 많이 올라갔어요. 제가 그 테스트기를 지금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반신반의 하는 입장인데, 어쨌든 계속해서 사용을 해 보면서 그 테스터기가 비싼 게 아니고 제가 10 몇만 원 준 것 같은데, 그래서 그게 정확도가 얼마나 있는지는 지금 확인하고 있는 과정입니다. 어쨌거나 수치로 볼 때는 가는 요소를 뿌리기 전보다는 상당히 수치가 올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대개들 이제 그 어른들이 그 고정관념이 그렇습니다. 지금쯤에 마늘밭에 요소를 뿌린다 그러면은 어른들은 대개 반응이 뭐냐? 아이고, 그러다가 벌마늘 돼요. 산바람 어떡하려고 그래. 그런 식인데, 실제적으로 농사 현장에서 보면은 그게 어른들이 생각하는 그렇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수년째 농사를 오랜 동안 마늘 농사를 지어본 결과, 그리고 이제 기존적인 그 기존의 그 생각은 대개 이제 요소 비료를 이제 마늘밭에 지금 살포를 한다 하면은 마늘이 질소질 때문에 웃자랄 수 있다, 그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.
근데 이제 현장에서 제가 늘 마늘밭에 곁들여서 주는 게 유황영양제 오가노스라고 설탕을 계속해서 주잖아요. 왜냐하면은 유황 성분을 충분히 품은 마늘을 생산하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유황을 마늘밭에 계속 뿌리면은 굉장히 병에도 강하고 또 거기에 영양제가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마늘에도 좋습니다. 그래서 뭐 별다른 약재를 치지 않고 그때그때 꼭 필요한 약재를 치고 있는 거고, 지금 화면에 보세요. 제가 이제 그 마늘, 저희 마늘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설탕을 주기적으로 주면은 요소를 많이 주어서 웃자랄까라고 생각하는데 설탕이 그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설탕을 주면은 이제 마늘 모양이, 마늘 커가는 모양이 하부 구조는 좀 크고 위로 갈수록 삼각형 형태를 띠고 절간도 크지 않고 이렇게 절간 마디마디 사이도 짧게 형성이 된다. 그래서 줄기가 무성하게 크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설탕이 하고, 또 그 잎을 두껍게 하기 때문에 또 병충해에도 강하고 광합성 작용을 하는데도 굉장히 유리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예를 들어서 마늘이 6월 10일경에 수확을 한다고 하면은 5월 한 15일 그때까지도 설탕을 이제 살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지금은 500리터 기준으로 1.5kg, 보통 1톤에 3kg 정도를 혼합해서 녹여 가지고 살포를 하고 있고요. 지금 가장 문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녹병인데, 지금 마늘들이 뭐 녹병이나 이렇게 그런 증상은 없는 것 같아요. 흔히들 이제 송화가루 떨어질 때, 지금 이제 소나무에 송화가루가 떨어지려고 하는 시기거든요. 그때에 황모라고 해서 녹병을 어른들은 황모라고 표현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송화가루 떨어질 때 황모 온다, 황모 온다. 우리 동네는 아주 옛날부터 마늘 농사를 많이 지어왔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송화가루가 조금 있으면은 그 솔잎에서 송화가루가 이제 좀 그 날릴 그런 시점이 가까워지는 거죠. 여기 중부지방 서해안. 그래서 그때 송화가루 날릴 때 황모가 온다라는 얘기를 어른들이 늘 하셔요. 그래서 더더구나 이 홍산 마늘 같은 경우는 녹병을 철저하게 예방해야 되는데, 녹병을 예방하는 방법이 뭐 약제를 계속 사용한다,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은 근본적으로 땅속에 마늘이 먹을 수 있는 먹을거리가 어느 정도 충분히 확보돼야, 그래서 굶지 않고 마늘들이 굶지 않고 계속적으로 영양을 공급받고 먹거리를 공급받을 때 튼튼한 마늘로 자라고 녹병이나 다른 병들도 물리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정상적으로 구근이 비대해지면서 수확기에 접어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저희 아침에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사농장 홍산 마늘이 1300평 심은 일대종 마늘밭이고요. 그러니까 단구 마늘을 심어서 나온 그 마늘을 가지고 이제 종자를 사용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올해는 이 밭을 전반적으로 홍산 주화를 채취할 요량으로 많이 이제 마늘종을 제거하지 않고 많이 확보를 해 놓을 생각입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저희 노래하는 농부 목사, 제가 뭐 하는 얘기가 다 옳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. 다들 뭐 경험치를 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내 의견하고 맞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뭐 참고만 하시면 되죠. 그렇게 참고하셔서 여러분이 텃밭 농사든지 뭐 대농으로 짓는 농가든지 간에 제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.